네, 안녕하십니까. 이상민 작가입니다. 오늘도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어떤 이야기를 하고 싶냐면은, 어, 20대, 30대는 죽도록 노력하고 인생의 막막함을 경험하는 때다. 이런 이야기를 좀 하고 싶습니다. 이 30대가 매우 중요하고 이 시기를 잘 보내야 되기 때문에 이런 이야기를 좀 드리는 겁니다. 자, 음, 어, 20대, 20대. 일단 무엇보다도 20대의 시기가 매우 중요하죠. 30대 당연히 중요하고, 한데 20대가 진짜 중요합니다. 일단 20대를 좀 잘 보내야 되죠. 20대를. 20대가 이게 진짜 금방 갑니다, 이게. 남자 기준으로 보자면은 또 한 2년은 빼야 되잖아. 그러니까 이게 뭐 20살에 대학 들어간다고 했을 때 이게 지금 뭐 29살까지 이렇게 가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10년인데, 이 10년인데요. 어, 뭐, 20살, 대학 1학년, 21살, 2학년, 22살, 23살, 이런 식으로. 1, 2, 3, 4학년이죠. 플러스 군대 2년. 음, 이렇게 또 되는 것이고, 뭐, 휴학 좀 하고 이러면은, 뭐, 그죠? 25. 그래서 보통은 보면은 뭐, 26, 27 정도에 취업을 합니다. 보통 27 정도에 취업하죠. 왜냐면 이게 군대 2년이라는 게 앞뒤로 또 휴학을 하고 까는 게 있어가지고, 27. 좀 이제 스펙 쌓는다고 더 그러면 28. 졸업하고 좀 취업을 한다 하면은 30 넘어서 또 취업이 되고 그런 거고. 이 시기를 진짜 진짜 치열하게 보내야 돼요. 음. 뭐 예를 들어서 시험이 고시 공부면 고시 공부, 그다음에 취업이면 취업, 그다음 뭐 작가면 작가, 뭐 의사면 의사, 교수면 교수 이런 식으로 이제 목표가 있을 거 아닙니까? 장사면 장사 이런 식으로 여기에 이제 모든 걸 다 걸어야 되지. 걸었을 때 이제 뭐 한 30쯤 되면 거의 이제 약간 모습이 드러난단 말이에요. 약간. 그래서 거의 뭐 올인해야죠. 올인하면서 시간 다 보내야죠. 그죠? 이 시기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굉장히 중요하고 이렇게 뜨겁게 시간을 좀 보내줘야 되고 그래서 20대 때 이때가 진짜로 중요하죠. 이렇게 보내주고 그 다음에 30 이제 넘어가지고 31살부터 해서 이제 쭉 갑니다. 39살까지 이렇게 가는데 아, 이것도 만만치가 않죠. 이것도 진짜 일에 미치고 이렇게 해야 되는 건데. 근데 이렇게 이제 막상 또 이제 일을 또 하면서 느끼는 게 뭐냐면은 이제 꿈과 그다음에 이제 현실의 괴리가 굉장히 크다는 걸 느낍니다. 꿈과 현실의 괴리가 굉장히 크다는 걸 느끼죠. 그래서 여기서 진짜 좀 막막함을 느낍니다. 예, 막막함을 느껴요. 저도 이제 제가 이제 20대와 30대 초반에 느꼈던 감정은 뭐냐면 이거였거든요. 막막함이었거든요. 이 꿈과 현실의 괴리가 너무 큰 거야. 예를 들어서 뭐 제가 지금은 이제 제주도 있고 뭐 예전에 서울에 있었습니다만은 오랫동안 대구 살았거든요. 대구. 대구 제가 범어동 황금동 쪽에 살았단 말이에요. 여기 살았는데 여기 이제 이모가 또 범어동 쪽에 또 아파트 살고 있었단 말이야. 범어 네거리 쪽에. 지금 범어 네거리 쪽에 아파트 다 비쌉니다, 지금. 네. 두산위브더 제니스부터 해서 뭐 다 비쌉니다. 범어동에. 범어동 지하철역 바로 앞에 있었단 말이에요. 그 그러니까 대구에서 제일 비싼 아파트 중에 하나죠, 여기가. 여기 살고 있었고 저는 이제 황금동에 있고 어쨌든 뭐 내 돈 벌어서 집을 사야 되는 건데 이걸 봤을 때 참 막막한 거야, 이 집을 봤을 때. 어, 예를 들어서 뭐 1년에 뭐 한 1,000만 원 모은다 했을 때 택도 없는 거지. 10억까지는 1,000만 원 모은다 했으면 하면 100년 걸리는 거 아닙니까, 이거? 그잖아요. 막막한 거죠. 진짜 막막함을 느꼈어요. 막막함을 느꼈지. 예. 그래서 항상 느끼는 감정은 좀 막막함이었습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좀 치열하게 살았거든요. 굉장히 치열하게 살았는데 동시에 막막한 거지. 왜 그럴까? 올라가긴 올라가는데 이게 더딘 거야. 더디니까 이게 이까지 가는 데까지 너무 시간이 오래 걸린다 싶으니까 이게 막막한 거지. 분명히 말을 하지만은 이렇게 노력하면 올라갑니다. 시간이 좀 걸릴 뿐이지. 올라가요. 분명히 말하지만 올라가고 있어요. 있는데 이게 당장에 가시적으로 확확 변하고 이런 게 아니거든. 그러니까 이게 막막함이라는 느낌이 생기는 겁니다. 제가 이제 서울에 왔었거든요. 서울에 이제 제가 2016년도에 어, 잠실로 이제 이사를 왔습니다. 그래서 책쓰기를 이제 강남과 잠실에서 책쓰기 강의를 오랫동안 이제 했죠. 주로 잠실에서 오래 했었죠. 제가 2016년도 이제 올라왔을 때, 이때 제 나이가 33이거든요.
이때에, 이때도 이 잠실에는 뭐가 있어요? 석촌호수가 있잖아. 이 석촌호수를 걸으면은 굉장히 막막했다니까. 모든 것이. 왜 막막했냐면은 이 석촌호수의 이 화려한 집들과 그런 걸 봤을 때 이게 밖은 화려하단 말이야. 이렇게 화려한데 나의 어떤 현실은 이 반대의 대척점에 서 있는 거지. 그러니까 이게 막막한 거야. 그런 감정이 들더라고. 이 33세 나이에. 적은 나이도 아니지, 이게 사실은. 예, 그래서 결국엔 어떻게 했느냐. 답은 하나죠. 치열함입니다. 치열함. 지금 생각해보면, 그때, 지금은 또 이렇게 치열하게 살고 싶진 않아. <laughs> 그리고 이렇게는 지금은 못할 것 같습니다. 예, 너무 힘이 들고 하기 때문에. 음. 어떻게 그렇게 열심히 했나 싶은 생각이 듭니다. 음, 뭐, 2016, 17, 18, 19, 20, 21, 22, 23, 올해 24잖아. 어떻게 그렇게 열심히 했나 싶습니다. 음, 참, 9년이잖아요, 9년. 음. 아, 인생이 그런 겁니다. 인생이 진짜 막막한 거고 힘든 거예요. 힘든 것이고, 뭐 그런 겁니다. 네. 그래서 뭐, 사실은 제가 이제 41살이지만은, 만으로 하면 이제 40살이죠. 다시 좀 화면 좀 띄워볼게요. 어, 참 막막합니다. 인생이. 생각해보면 인생이 참 막막합니다. 특히 뭐, 흙수저, 뭐 흙수저 아니라도 막막한 건 똑같다고 봅니다. 부모님이 1% 부자여도 막상 도와주기가 쉽지 않은 게 현실이기 때문에 이게 우리 시대가 지금 막막한 거죠, 지금. 이거를 살아가야 되는 거예요. 이거를 이제 오랫동안 살아가야 되기 때문에 참 힘이 듭니다. 그 20대와 30대 진짜 고생이란 고생은 다 하고 그렇게 해가지고 겨우 이제 자리를 잡는 거거든. 겨우. 참 빡시긴 빡십니다. 근데 결국엔 또 치열하지 않으면 답은 안 나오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치열하게 하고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결과를 만들어 간다. 이런 생각으로 가야 된다. 그래서 이 중간에 성찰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나는 누구인가? 나는 왜 열심히 살아야 되는가? 나는 지금 무엇을 하고 있는가? 뭐 왜? 뭐 우주는 무엇인가? 뭐 이런 식으로 생각을 많이 해봐야 돼요. 하면서 자기의 중심을 잡고 자기의 정체성을 확실하게 하고 그렇게 가야 됩니다. 안 그러면은 정신병 걸립니다. 정신병. 정신병 걸리는 거예요. 도는 겁니다. 왜?
일종의 이 대한민국 일종의 인생 사는 게 이게 거대한 감옥이라는 생각이 들거든. 이거 뭐냐 이거 이런 생각 들거든요. 왜 이렇게 열심히 살아야 되느냐 이런 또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뭐 내가 뭐 어? 스파르타쿠스냐, 어? 스파르타쿠스 노예냐 내가 어? 이런 생각이 들거든. 응? 생각을 잘해야 됩니다. 그래서 인생이 참 힘이 듭니다. 사실은 뭐 자리를 잡아도 힘이 든 거예요. 자리를 잡아도 자리를 잡아도. 그리고 이제 분명히 말을 하지만은 뭐 돈이 없을 때는 5억만 벌으면은 돈이 없겠다고 말을 합니다. 5억을 막상 가지면 이게 별거 아니라는 게 이제 보입니다, 실제로. 그럼 10억 가지고 뭐 이런 식으로 올라간단 말이에요, 쭉쭉쭉 계속. 나중에는 전국에는 뭐 한 5천억까지 갈 수도 있어요, 이게. 갈 수도 있는데 이 올라가도 올라가면 나는 여기까지 올라가지 가보지 못했는데 뭐 올라가도 이게 뭐 사실 뭐 기본 메커니즘은 같으니까요. 저는 한 이 정도 위치에 있는 건데 지금 올라가는 과정 중에 있는 건데 이거 뭐 만족을 사실 사람이 잘 모릅니다. 예, 근데 만족해야 돼요. 만족해야 되고 좀 멈출 줄도 알아야 되고 옛날 생각하면서. 음. 근데 이 20, 30대는 사실은 좀 어떻게 보면 좀 과도할 정도로 고생을 좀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시기입니다. 예, 과도할 정도로. 진짜 뭐 피토하게 살 수밖에 없는 시기예요. 어, 이거 사실 뭐 사람 죽이는 것만 아니면 다 해야 된다는 말도 맞는 거예요. 뭐 범죄 아니면 다 해야 되는 거예요. 예, 이것저것 전부 다 해야 되는 겁니다. 뭐 남자가 여자 되는 거, 여자가 남자 되는 거 그런 것만 빼놓고 뭐 다 해야 된다 이런 말을 하는데 다 해야 됩니다. 이거 사실 고생해야 돼요. 잠도 좀 줄이고 뭐 하고 뭐 이것저것 많이 해야 돼요. 그래서 인생이 좀 치열한 거지. 그래서 굉장히 좀 막막할 수 있는데 스스로가 마음을 잘 다스리고 그렇게 해서 10년 이상 승부해야 됩니다. 10년 이상. 뭐 사실은 한 20년 가까이 승부를 해야 되겠죠. 20살부터라고 한다면. 그렇게 해가지고 했을 때 뭐 겨우 자리 잡는 겁니다. 겨우. 크게 성공하는 것도 어려워요. 겨우 자리 잡는 겁니다. 대한민국 뭐 한 1에서 뭐 한 3% 정도 겨우 자리 잡는 거예요. 예. 사실은 그 언론 그런 것 때문에 눈높이가 되게 높아졌잖아요. 어, 높이 높아져가지고 뭐 1,000억 정도 아니면 부자 아니다 이런 식으로 이야기하는 분들도 많지 않습니까? 그래서 근데 현실 눈높이는 뭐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한 20억에서 30억 원 벌어도 대한민국 2, 3%, 1, 2% 안에 들어가는 겁니다. 예, 그래서 이 정도 40살에 이 정도 했으면 잘한 겁니다. 수능 쳐가지고 뭐 1% 나왔다 잘한 거예요. 의대 갔다 잘한 겁니다. 예. 뭐 수능 쳐가지고 꼭 대한민국 1등을 해야만 의미가 있다 이런 건 아니잖아요. 전국 수석만 의미가 있고 전국 차석부터는 아무것도 아니다 이렇게 얘기하기는 좀 그렇잖아요. 그래서 잘한 거고 그런 거다. 그래서 굉장히 좀 이게 인생이 좀 치열한 건데, 또 막막함을 느끼고, 음, 이 속에서 스스로가 마인드 컨트롤을 잘하면서 오랫동안 승부를 해나가야 된다. 그냥 성찰이 중요하다는 거죠. 성찰이. 성찰이. 성찰하면서 가야 된다. 음. 근데 이거를 비관하면 안 됩니다. 절대. 절대 비관하면 안 돼요. 비관은 절대 안 된다. 비관하면 사람이 비겁해집니다. 절대로 비관하면 안 돼요. 이게 나름대로 뭐, 이게 뭐 교수라든지 의사라든지 뭐 변호사라든지 이런 분들도 돈을 못 버는 분들이 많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런 분들을 만나보면은 대학 교수도 뭐든 간에 인생에 대해서 좀 비관적이야, 보면은. 내가 왜 이거밖에 못했나? 어? 왜 나는 이거밖에 안 됐나? 뭐 이런 식으로 좀 비관적으로 생각하거든. 그럼 이거 비겁해집니다. 돈을 벌기 위해서 비겁해진다고. 무슨 말이냐면은 탈법과 편법과 범죄 같은 것들도 막 가담하게 돼요. 음, 도덕 이런 거 없는 거예요. 나이 한 40, 50 넘어가지고 60대 가지고 도덕, 원칙, 법률 안 지키는 겁니다. 비겁해지는 겁니다. 결국 감옥 가는 거예요. 비관하면 안 됩니다. 비관. 비관하면 안 돼요. 인생 원래 당연히 힘든 겁니다. 인정하고 힘든 걸 인정하고 정정당당하게 승부해가지고 단단하게 올라가줘야 됩니다. 그게 인생입니다. 절대 비관하면 안 돼요. 비관하면 인생 사람 비겁해집니다. 비겁해지면 인생 추락한 범죄자가 돼가 추락하는 거예요. 절대 비관하면 안 됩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다른 사람도 잘 되는 거 배 아파해서도 안 돼요. 배 아파해서도 안 됩니다. 배 아파해서도 안 돼요. 누군가는 빨리 잘 될 수도 있고 한데 배 아파해서는 안 되고 자기 비관해서는 안 되고요. 무조건 결과만 보는 것도 잘못입니다. 예, 무조건 빠르게 빠르게 성공하고 싶다. 이것도 안 돼요. 자기 비관하는 것도 안 되고 다른 사람 보고 배 아픈 것도 안 돼요. 음, 승부를 열심히 하는 거예요. 천천히 가는 겁니다. 음, 장기 승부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단단하게 올라가는 거예요. 그게 크든 작든 주어지는 겁니다. 결과가. 주어지면 이거에 대해서 만족하고 행복하게 살면 되는 거예요. 이게 인생입니다. 이렇게 살아가면 돼요. 예, 배 아프다. 병납니다. 비관한다. 범죄에 가담하게 돼요. 나쁜 사람이 됩니다. 완전 개새끼가 돼요. 이런 사람들 많습니다. 이거. 교수, 뭐, 의사, 변호사인데도 자기 처지 비관해가지고, 그러니까 이게 삼성 임원인데 뭐 중국에 뭐 팔아먹었다 이런 게 나오잖아요. 이렇게 되는 거예요. 어? 기업의 고위 간부야. 고위 간부인데 이게 뭐 외국에 뭐 팔아먹었다 이게 나오잖아. 이런 게 나온다니까. 뭐 교수인데 횡령했다. 어? 다른 사람 거 뺏겨가지고 뭐 했다. 노하우 몰래 훔쳐가지고 뭐 사업했다. 어? 뭐 의사인데 뭐 어? 어? 대충 수술해가지고 문제가 생겼다. 변호사인데 뭐 법정에도 안 갔다. 어? 누구 협박해서 변호 수임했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거 큰일 납니다, 이거.
이런 비관하면 안 된다니까. 그 빠른 결과를 무조건 얻으려고 하면 안 돼. 결과라는 것은 땀의 어떤 정당한 어떤 그 수준이기 때문에, 어? 땀 흘려가지고 얻는 거기 때문에 땀을 안 흘렸다. 근데 결과를 얻고 싶다. 이러면 이거는 안 되는 거예요. 이게 불한당 아닙니까? 불한당. 어? 땀을 흘리지 않는 사람, 이게 불한당 아닙니까? 땀을 흘리지 않고 돈 벌겠다. 이게 불한당이거든. 이 깡패거든. 범죄자, 깡패. 이렇게 되는 거예요. 어. 그래서 이럴 때면 안 된다. 승부하고, 천천히 가고, 장기 승부하고, 단단하게 간다. 이렇게 가야 됩니다. 왜냐면 아무리 이제 인생이 힘들다 하더라도 범죄는 절대 안 되는 것이고, 도덕은 반드시 지켜야 되는 것이고, 그런 거단 말이에요. 예의를 지키고, 기본을 지키고. 그래서 인생이 어떻게 보면 수양이지, 수양. 음, 수양하면서 가는 거지. 음. 특히 이 수양이 20대와 30대에 필요합니다. 왜냐면은 꿈은 크단 말이야. 꿈은 커. 혈기가 왕성하단 말이야. 근데 결과가 안 나온단 말이야, 빨리. 그럼 혈기 왕성하고 이렇기 때문에 노력도 많이 해요, 이때. 혈기 왕성한데 이제 결과 안 나오기 때문에 열이 받게 되고 이러면은 이게 이제 병이 나거나 자살하거나, 어? 혹은 범죄를 저지르거나 혹은 타락하거나 이렇게 되죠. 이게 나이가 40대, 50대, 60대여도 마찬가지입니다. 60대여도. 이때도 이런 게 발생할 수 있는 거예요. 어, 요즘 40대들도 젊거든. 50대들도 60대들도 뭐 에너지 있단 말이에요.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수양이 필요하지. 음. 음. 예. 20, 30대에 대한 이야기를 해봤습니다. 그러니까 인생이 참 힘든 겁니다. 어떻게 보면은 참 힘든 거고 만만치가 않아요. 자기를 잘 다스리면서 가야 되는 것이고 그런 거죠. 그래서 자기를 잘 다스리면서 한 걸음씩 걸어간다. 그게 인생이다. 어, 그런 말씀을 드립니다. 당연한 이야기죠, 사실. 당연한 이야기입니다. 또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고맙습니다.